한류 열풍인 K-푸드.
학생들 사이에서도 줄 서서 먹는 맛집이 있다고? 바로 K-급식. 급식 때문에 학생들이 학교를 간다는 말도 있을 정도라는데, 그런데 음식이 남으면 음식물 쓰레기로 소각되는 것 아시나요? 학교 급식은 학생 건강을 위한 즉시 섭취용 음식입니다. 그래서 학교 급식이 남으면 바로 소각되는데요. 그런데 경기도 학교 급식 잔반 처리 비용이 112억? 킬로그램당 약 180원에서 200원이 지출된다고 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경기도 어느 학교는 이미 급식을 기부하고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시 능곡초등학교의 영양교사 서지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남는 음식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하던 차에 급식지원센터가 이제 개소되면서 예비식 기부 사업이라는 사업을 하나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6개 복지관이 지금 저희 학교 24개 교와 협업을 해가지고 복지관의 봉사자들이 도시락화하여서 취약계층, 독거노인, 그리고 혼자 사시는 중장년층들, 음식을 해먹기가 굉장히 힘드신 분들, 그런 정말 많은 계층에 그 도시락이 전달되고 매일매일 신선한 음식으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급식이 기부되는 건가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조리를 큰 솥에서 조리가 완료가 되면 아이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음식을 따로 푸기 전에 예비식을 따로 자그마한 통에 만들어 놓습니다. 그것이 손대지 않고 바로 예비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 음식이 아이들이 먹고 남은 뭐 잔반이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아예 손을 대지 않은 깨끗하게 보관하고 온도 관리나 이런 것들까지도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그대로 복지관에 전달이 되고 또 복지관에서는 그거를 빠른 시간 안에 재포장을 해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에게 다 나눔까지 하는 게 하루에 끝납니다.
학교 급식 기부 아이디어를 처음 제안하신 게 맞나요?
안녕하십니까. 현재 용인의 성지고등학교에 근무하는 오종민 교육행정실장입니다.
2021년 4월 26일 코로나가 한창 시기에 학생 2명이 코로나에 감염됐어요. 근데 이제 그 당시 교원 100명, 학생 1000명분 이 식자재가 너무 퀄리티가 너무 좋았어요. 갑자기 11시에 전량 폐기하라는 상부의 지시를 받고 현장을 봤더니 아, 이거는 바로 5km 내에 무료 급수해서 이걸 받아가면 될 거를 굳이 우리가 킬로그램당 200원 내지 180원씩 돈을 들여서 이걸 또 폐기해야 되느냐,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그 사진을 찍은 걸 갖고 소통 24시에 정책 제안을 했습니다. 대통령 직속기관 2050 탄소중립위원회에서 저희 제안을 채택해 주셨어요.
그 후 학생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사실 이 예비식 기부를 학생들한테 먼저 교육을 시켰습니다. 여기서 남은 음식은 바로 기부하고 거기에 따른 그 비용만큼 학생들이 먹고 싶은 특식을 제공해 주겠다 했더니 과거에는 120, 130% 퍼서 무조건 20%, 30%를 버리는 학생들이 자기가 먹을 만큼만 음식을 덜어서 먹는 그 습관이 좀 길러졌고요. 이게 이제 체계적으로 예비식 기부를 하게 돼서 학생들이 1년에 두 번씩 좋은 식단을 제공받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 계기로 해서 학생들이 더 열심히 예비식에 대한 그 동참 의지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원래 급식은 기부할 수 없는데 가능하게 근거를 마련하셨다고요? 그래서 조례를 발의한 경기도의회 문승호 의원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보통 뭐 예를 들어 1,000명이다. 그럼 1,000명분의 음식을 다 합니다. 근데 1,000명의 아이들이 다 먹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러면 뭐 100인분이든 200인분이든 여러 이유로 이제 남는 음식이 있는데요. 그걸 잔식이라 그러기도 하고 예비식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통째로 버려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첫 행정사무감사 때 자료를 보니까 경기도교육청에서 연간 음식물 쓰레기 비용으로 지출하는 게 한 100억 원 정도가 지출되고 있었습니다. 그 문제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한 해결책의 일환으로 그 남는 잔식, 예비식 이것을 지역사회에 사회복지법인이나 혹은 푸드뱅크나 이런 데 기부할 수 있는 조례, 그 근거를 만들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경기도교육청 학교급식 잔식 기부 활성화 조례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저는 이 조례가 세 가지 부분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직관적으로 드러나는 돈에 대한 문제입니다. 연간 최대 110억 원이 넘는 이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으로 쓰고 있었던 교육청의 예산을 줄이는 것이었거든요. 한 달에 한 학교에서 10만 원, 그 다음에 많게는 50만 원까지 절약되는 현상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제 매년 연간으로 치고, 그리고 이걸 경기도 전체로 확장해 보면 사실은 적게는 수억 원에서 많게는 수십억까지 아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게 환경에 대한 보호입니다. 그러니까 음식물 쓰레기가 나왔다고 해서 이걸 그대로 처리하는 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냥 돈을 주고 우리가 편의대로 음식물 쓰레기 수거업체에다가 버려버리는 것, 이것은 가장 편하지만 이것을 어쨌든 어디론가 재사용한다는 측면에서는 이게 뭐 더럽거나 뭐 비위생적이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대로 그냥 남아있는 음식을 그대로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두 번째로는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게 이제 어디론가 누군가에게 활용이 된다. 음식물이 버려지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르신들, 그 다음에 차상위 계층, 복지 수혜 대상자들한테 다시 간다는 겁니다. 열흘에 한 번씩 왔던 음식들이 이제는 3일에 한 번, 5일에 한 번씩 당겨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결국에는 이 잔식 기부, 예비식 기부에 대한 이 활성화에 관한 조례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산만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환경을 생각하고 다음 세대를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생각한다는 차원에서 저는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버려졌던 학교급식, 기부를 하면서 나눔의 가치를 배우는 학생들과 한 끼 식사가 필요한 분들에게 따뜻한 선물이 되기까지 어쩌면 오늘날 대한민국의 온도는 조금 더 올라갔을지도 모릅니다.